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보령을 말씀을 드리는데, 보령이 금요일날 장 마무리되고 그 NXT 시장에서 거래가 되면서 시세가 크게 올랐었어요. 자, 그랬다가 다시 그 상승폭이 둔화된 모습으로 나왔습니다. 이게 왜 그런가요? 임상 결과건의 공시가 장 마무리되고 17시 49분에 나왔어요. 이거를 여러분들 해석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 결과 공시를 보고 해석을 잘 해야 돼요. 요걸 잘 해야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후반부에는 대박주 하나 말씀을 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자, 보령 말씀드립니다. 보령 판단을 제가 드리겠지만 이제 수급이나 재료가 변하면서 수정을 가할 수도 있고요. 좀 자세하고 궁금한 부분들은 텔레그램 방에서 도와드리고 있어요. 입장 앞에다가 보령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임상 공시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서 결과건에 대한 부분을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BR1015 3상 임상시험 결과가 드디어 나왔는데, 쭉 밑으로 내려가시면 주요 내용 해가지고 임상시험의 결과에 대해서 나와 있죠. 네, 임상시험의 결과에 대해서 여기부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잘 우리가 해석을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부터 여기까지 나와 있는 거는, 요거는 무슨 얘기냐면은 이 피마살탄 그 단독의 혈압 강하 효과, 그게 이제 마이너스 7.58이에요. 요거보다 크게 상회하는 그런 결과를 보여줬다는 건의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10.53이죠. 수치가 10.53이니까 혈압 강하 효과는 목표보다 크게 상회했다. 네, 이 부분을 여기서 나타내 주는 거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 보면 안전성 평가 변수가 있죠. 안전성 평가 변수. 자, 요거는 부작용 발생률이 한 20.83%라는 거고요. 자, 이 정도라고 한다면은 내약성이 상당히 우수하다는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되는 결과라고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안전성 평가 변수 이 내용에서 결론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그럴 수 있는 그런 부분이고요. 그래서 지금 요것을 결국 종합적으로 보면은 임상적 의의는 뭐냐면, 고혈압 환자 중에서 피마살탄 단일요법 무반응군에서 유효성을 입증을 한 것으로 봐야 된다. 네, 이렇게 볼 수 있다 이거죠. 예. 그래서 1단계적으로는 이 결과 내용을 보면은 상당히 긍정적인 것으로 보여지고, 유효성이나 안전성 면에서 성공적으로 3상 임상을 마쳤다.
이렇게 봐야 하지 않겠는가. 네, 이렇게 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 허가를 신청을 하겠지만 허가 과정에서 비임상 자료 보완, 네, 이런 것들이 혹시 필요할 수도 있지만 지금 현재 이런 여러 가지 건을 감안을 하면 긍정적인 쪽으로 해석이 가능하지 않나, 네, 그렇게 보여지고요. 사측에서도 품목 허가 신청 계획을 한다고, 네, 이렇게 주요 경영사항에서 공시를 한 내용입니다. 자, 그러니까 그 결과가 결국 이제 KRX 시장에서는 이런 밋밋한 모습을 보였다가 오후 3시 반부터 오후 8시까지 거래되는 NXT 시장에서는 거래가 무려 149만 주가 됐어요. KRX 시장에서는 7만 주밖에 안 됐거든요. 그리고 토탈을 해보니까 거래량이 156만 주 정도나 터졌습니다. 물론 이제 급등을 했다가 물량이 나와서 상승폭이 둔화되다 보니까 통합 차트상으로 모양이 이렇게 나왔습니다만은 아까 우리 임상 내용으로 봐서는 큰 하자 없이 괜찮은 결과란 말이에요. 근데 NXT 시장에서 갑자기 오르다 보니까 차익 매물 정도가 나온 것으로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자, 저는 그렇게 좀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 차익 매물 나와서 상승폭이 둔화된 것은 이것은 제가 볼 때는 너무 delicate하게 차익 매물이 나왔다. 네, 이렇게 봅니다. 갑자기 오다 보니까 차익 매물이 나온 거고, 이 정도의 패턴이라면 이 분차트입니다만은 다시 한번 오름세를 주초반에 보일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는가, 그렇게 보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이라면 임상 결과 자체가 크게 하자가 없기 때문에 요거는 단기 물량이 나왔다 하더라도 우리가 물량을 좀 보유하면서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생각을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이후 장중에 수급이나 재료 변수를 보고 제가 판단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이렇게 보완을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 전번호로 보령이라고 문자를 주세요. 네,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업데이트를 지속적으로 드리면서 끝까지 케어를 할 겁니다. 아니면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세요. 들어오는 방법은 보령 입장, 네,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거기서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케어하면서 갈 겁니다. 그렇게 제가 보완을 해드릴게요. 개략적인 말씀을 제가 드렸지만 세부적인 것들은 이런 식으로 보완을 좀 해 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문자 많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저 대박주 말씀드립니다. 대박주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그 몇천 프로, 막 10배, 20배 막 이렇게 허황된 말씀을 드리는 대박주는 아니고요. 네, 우리가 한 50% 정도 시세를 낼 수 있고 단기적으로는, 그리고 중기적으로는 100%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것을 목표로 하는 대박주입니다. 허황된 대박주에 대한 꿈은 버리는 게 좋고요. 이 종목을 오늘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주가는 대개 8,000원에서 15,000원 선 정도에 여러분들이 접근하기 좋은 가격대예요.
그리고 변화가 너무 많은 중소형주 일하기보다는 대형주 섹터에서 골랐습니다. 네, 시총은 7천억에서 1조 3천억 정도의 종목이에요. 자본 총계는 한 1조 5천억에서 2조 5천억 정도의 안정적인 부도를 갖고 있는 그런 대박주입니다. 우리가 우량한 종목에서 선택이 좋죠. 네, 그 종목에서 한번 선택을 해봤는데요. 투자 기간은 2 내지 4개월 정도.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핵심은 그럼 뭐냐? 네, 여러분들 뭐 상호관세 이 건 때문에 상당히 어려워하십니다. 이 상호관세 악재를 회피할 수 있는 정도의 모멘텀 있는 종목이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대형 정책의 수혜가 있습니다. 초대형 정책인데 좀 이따 말씀드릴 거고요. 그리고 안정적이고 그러면서 대박을 내야지, 불안정하면서 대박을 내는 것은 상당히 그 반대 리스크가 너무 큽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 중에서 골라봤어요, 여러분. 자, 먼저 그러면 우리가 주봉 차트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죠. 네, 주봉 차트를 한번 제가 보여드리면, 자, 이런 식입니다. 네. 이미 대바닥을 찍고 상승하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급등을 해버린 것은 필요가 없어요. 하락에서 상승 전환하는 초기 단계의 종목으로 말씀을 좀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네, 이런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수급을 우리가 봐야죠. 근데 뭐 외인기관이라든가 이런 메이저 수급이 일단 좋아야 된단 말이에요. 수급을 보면 이런 정도 모습입니다. 이미 초록색의 기관은 매집이 계속 지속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외인 순매수 전환 초기 국면입니다. 여기 보시면 바와 같이, 그죠? 네, 외인이 빨간 선이죠. 이제 막 들어오기 시작하는 전환 초기 국면이죠. 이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기관은 계속 매수를 해 들어갈 거고, 외인들이 이제 사기 시작하는 초기 국면이니까 이게 아주 그 아다리가 맞는 거죠, 여러분. 그죠? 네. 그럴 수 있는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걸 좀 보셔야 되겠고요. 실적을 보면은, 자, 여기 좀 흐릿하게 보이지만은 꾸준하게 실적이 점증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특히 그 2022년도 요때죠, 요때. 예, 요때부터 turnaround 흑자 반전해서 이 추세가 계속 지속이 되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상승하는 게 좋죠. 그리고 상호 관세의 영향이 제한적일 수밖에 없는 섹터예요. 그래서 여기에 강점이 있는 것이 지금 현재 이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번에 이제 대선 치르게 되죠, 여러분. 이 대선 관련해서 정책 수혜가, 국가적인 건의 정책 수혜가 나올 겁니다. 예. 요거는 제가 말씀을 드리면 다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말씀을 안 드리는 거예요. 대선 관련 정책 수혜까지 지금 현재 모멘텀이 있기 때문에 이걸 크게 기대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주총에서 대변신을 확약을 이미 했습니다. 이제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예전에 그 주주총회 공시에서 주주 환원을 대폭 확대한다는 그런 건에 확약을 했어요. 그리고 지배구조도 대폭 개선한다는 약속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이게 주주 친화적인 모멘텀까지 작용이 되면서 주가를 올릴 만한 거리가 충분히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고요. 예. 또 하나 중요한 거는요, 여러분, 엔화 강세 수혜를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엔화 패턴이 어떻게 됩니까? 막 이런 정도로 엔달러 환율 대단히 이제 이렇게 하락하고 있죠. 그러니까 엔화 강세가 지금 현재 시현이 되고 있다는 얘기인데, 트럼프 들어오고서부터 결국 달러는 좀 약해지고 엔화가 초강세를 보이면서 이건 모멘텀으로 실적이 대폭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엔화 초강세의 강력한 그런 종목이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모멘텀들이 있기 때문에 상당히 기대가 돼요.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여러분에게 꼭 그 진입 시기, 그리고 비중, 그리고 매도할 때 매도하라. 네, 이런 사인 다 드릴 겁니다. 요 전번으로 대박주라고 꼭 문자를 주세요. 네, 대박주. 네, 이렇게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진입 시점, 비중, 그리고 매도 시기까지 해서 확실한 수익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전번으로 꼭 대박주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